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어제 우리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 했잖아, 얘들아. 어제 아리나 수여가 재밌었어요? 재미있었어요?
아, 운동장에서
네. 어쨌든
아, 그래요? 아, 어제 그거 먹은 거 말하는 거.
어제 말씀은 그리스도의 행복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축복 가지고 모든 영혼과 하나님과 함께하고 행복해라는 말씀을 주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일어나시냐는 말씀 가지고 전사님이 이제 또 여름 성경학교를 끝나고 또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거야. 이젠 주보도 해야 되고 여름 성경학교, 아니, 이 유치부 예배도 준비해야 되는데 진이 다 빠진 거야. 첫 진행, 첫 계획이고 그 다음에 또 가시고 나서 또 마지막 또 뒤청리까지 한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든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자야 되는데 전도사님 생각이 너무 할 게 너무 많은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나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기도하면서 영적인 힘을 얻은 거지. 그러니까 지금 <laughs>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거야. 안 그랬으면 전사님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메시지 준비했을 거야. 우리는 저번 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렘넌트라고 했어. 아리나 수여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해? 기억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예배와 기도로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라, 경외하라고 했단 말이야. 어떤 순간이든 어떤 문제가 오든 그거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전도자가 되어나는 거지. 전도사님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쉬고 싶어도 그 전날, 금요일 전날에도 여름성학교 준비하면서도 오늘 또 이 예배를 준비하면서도 피곤한 가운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메시지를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전도사님 기도하는 것은 예배하려고. 너희들이 막 한순간에 바뀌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야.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계속 기도하면서 이 아이들은 여덟 번째 렘넌트입니다. 이 시대의 흑암막을, 재앙막을 호남 세계 후대 살릴 여덟 번째 렘넌트로 자라날 우리 렘넌트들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면서 그리스도로 행복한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계속 예배하면서 기도하는 거지. 전도사님들은 전도사님이 사는 이유는 너희들이야.
전도사님도 사는 이유가 있겠죠. 호남 세계 후대 살릴 주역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전도사님도 그거 사는데, 너희들 렘넌트들을 여덟 번째 렘넌트를 키우기 위해서 영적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먼저, 전도사님도 먼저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존재는 복음 안에서 나의 가치를 발견해. 나의 존재는 누구냐? 하나님의 형상이야. 그 어느 누구보다도 귀중하고, 아무리 타요가 이쁘고 귀중하고 <laughs> 소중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야. 아린이가 아무리 저 가방을 이쁘고 좋아하고 사랑스럽다고 해도 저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야. 그냥 한낱 물건일 뿐이지. 너희들의 복음 안에서 너의 가치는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로 축복받은 존재란 말이야. 그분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아린이 누구예요?
예수님 자녀예요.
맞아, 예수님 자녀예요. 수영이 누구예요?
하나님 저녁에 여기에 하나님교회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고 참소망교회 자녀예요? 대박이네. 어떻게, 와, 전사님 소름 돋았어. 우리 지민 선생님은 누구 자녀예요? 유치부 선생님이기도 하죠. 처음 오셨네요. 너무 감사해요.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 <laughs> 진짜 그 가치를 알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 축복 가지고 증인이 돼요. 난 누구야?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참된 가치를 잃어버렸어. 진짜 참된 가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진짜 신분과 권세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고 전도자인데, 인간이 참된 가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하나님 말씀 뭔지도 몰라. 관심도 없어. 지금 이상 뭐하러 들어? 아무 문제 없는데, 나한테 아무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 말씀 없이도 잘 살고 있는데? 어? 그냥 집중 안 해도 돼. 그냥 살래. 이런단 말이야, 사람들이.
뭐 임마누엘, Oneness, with 뭐 이런 거 다 있잖아. 뭐 70인 제자, 뭐 70 뭐 현족 뭐 다 있잖아. 어려운 말이 하나도 엄청 많잖아. 관심이 없어. 그거에 대해서 관심 갖고 왜 이런 말씀 주셨는가 이런 거 확인해야 되는데 관심이 없어 사람들이. 참된 가치를 잃어버리니까 진짜 그런 어려운 말도 관심도 없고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도 들리지도 않고 교회에서 싸우긴 하고 이런다니까 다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까닭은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도 오신 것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너희들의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 너희들을 이 땅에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그 말씀 따라 기도하며 뭐 복음 전파하는 렘넌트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부르셨지 다른 이유는 없단 말이야. 잘 먹고 잘 살고 중요하지. 잘 입고 중요해. 의식주 너무 중요해. 근데 본질이 그게 아니란 말이야. 우선순위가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것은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고 그리스도의 삶이 먼저 우선이라는 거지. 그리스도로 그러니까 어제 전사님이 그리스도의 행복, 능력, 축복이라고 말했어. 그것이 다 여기에 있는 거야. 행복하면 그 능력을 발견할 수 있고 그 능력 가지고 나도 이 능력을 가지고 축복을 전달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 다들 그러잖아. 막 잘난 거 있으면 막 말해주고 싶고 막 행복한 일 있으면 막 옆에 전달해주고 싶잖아. 똑같은 거야. 원리는 똑같아. 세상 것이나 육신적이나. 아린이도 막 상처 여기 났으면 알려주잖아, 삼촌한테. 반대로 생각해보라니까. 아린이가 상을 받았어. 그럼 삼촌한테 자랑하고 싶겠지. 옆에 있는 지민 선생님한테 자랑하고 싶을 거야. 똑같은 거야. 근데 잘 안 돼. 전도사님도 잘 안 돼. 수혁이도 잘 안 될걸? 아리도 안 될걸? 여기는 모든 선생님도 잘 안 될걸? 뭐 될 때도 되신 분도 있겠지만 잘 안 될 때가 더 많을걸? 전도사님도 잘 안 될 때가 더 많거든. 근데 아신다. 하나님이 아셔. 부족하신 거, 안 되는 거 하나님이 아셔. 근데 너희들을 시대재앙 막을 여덟 번째 렘넌트로, 우리 모든 교사분들은 하나님의 목사님의 교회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으로 부르셨단 말이야. 하나님 아셔. 연약한 가운데서도 부족한 가운데서는 안 되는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대 살릴 영적 지도자로, 영적 렘넌트로 부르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말씀이 필요한 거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 안에 나밖에 창세기 3장 6장 11장밖에 모르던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시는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그게 전부라. 거지. 하나님이 아셔. 부족한 거 아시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나를 일으키시고 나의 복음 안에서 나의 존재 자체 가치를 하나님의 형상된 신부가 것의 축복 가지고 모든 것을 축복하신단 말이야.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의 목표는 내가 사는 이유. 수혁아, 아리나, 너희들의 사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여기 올라가면 위험하지.
여기 올라가면 위험하다. 그래. 이런 사진 안 할게. <laughs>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가 사는 이유야.
폭탄.
우리 아까 봐도 말했지만 우리 교사분들은 목사님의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는 거고, 너희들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이거 잘 들어야 돼. 아리나, 너희들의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목표는 너희들의 여덟 번째 렘넌트로 복음 대통령으로 각 분야의 복음 대통령으로 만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표야. 그게 복음 대통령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목표야. 그러면 전도사님 무엇이냐? 얘들아, 전도사님 뭘까?
사회 전도운동의 지도자.
네, 지도자. 죄송합니다. 전도운동의 예, 지도자로. <laughs> 얘들아, 우리 모든 하나님이 나의 연약한 거, 부족한 거 아시지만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진짜 나의 존재의 가치를 알면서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여덟 번째 Remnant가 되길 바랄게. 봐봐, 전사님도 아리나 수요가 전사님도 부족하잖아. 봐봐, 아까 말씀도 기억도 안 나고. 이런 부족한 나이인데도 하나님께서 진짜 나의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진짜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목표 가지고 진짜 기도하는 여덟 번째 Remnant, 영적 지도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린이 수혁이 포럼 해볼까?
네, 여기가 먼저 해야지.
수혁이가 먼저.
오, 진짜? 그럼 뭔데? 해봐 한번.
기도해.
기도.
참소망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대요. 아, 네.
아린이도 할 수 있어요? 못해요? 알겠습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연약한 거 부족한 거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진짜 하나님의 목표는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우리 교사분들과 우리 Remnant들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여덟 번째 Remnant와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